네, 삼십구 번 지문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번 지문은요. 자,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위치를 찾아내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의 경우에 주어진 문장에는 주로 앞뒤를 연결시켜주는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드는 연결어가 보통 문두에 등장을 하는데요. 자, 오늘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however, 즉 역접의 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어가 문장 처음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라는 역접의 의미죠. 자, 이렇게 놓고 그러면 우리 주어진 문장부터 자, 의미 해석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에 따르면, 자, 여러분 여기서 transmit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아주 집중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자, 뒤에 유사어가 나오고요. 또 의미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달하다, 전파하다라는 의미고요. 자, 우리가 생각이라든지 행동들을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넘어서서 전달을 못합니다. 즉, 달리 말하면 세 단계의 분리를 가로질러서 넘어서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넘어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친구의 친구의 친구 삼 단계 분리, 이게 무슨 말일까요? 즉, 여러분 내 친구가 있고 그 친구의 친구가 있어요. 또 그 친구의 친구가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친구라고 합니까? 아니죠. 그냥 어쩌다가 지나가다가 얼굴 한번 스쳤을 뿐이에요. 그쵸? 자, 이런 거를 이 사람은 삼 단계 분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냥 얼굴 한번 쓱 한번 본 사람, 일면식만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과연 우리의 생각이라든지 행동들 이런 거를 전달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여기서 transmit이란 말은요. 뒤에 보면은 influence, 어, influence라는 말과 동의어거든요. 그냥 얼굴 한번 슥 스치고 지난 이런 사람들한테 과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전파할 수 없습니다. 또 영향을 끼칠 수도 없어요. 그거를 지금 맨 첫째 문장에서 떡하니 등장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첫째 문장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세기 말에 자, 조사원들이, 연구가들이 무엇을 원했냐, 구했냐. 자, so, sought의 자, 삼 단 변화하고 넘어갑니다. seek, sought, sought.
구하다. 자, 측정하고 싶어 했어요. 자, 여기서 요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ast, 그러니까 move 뒤에 있고요. far가 원래 위치도 역시 move 뒤에 있겠죠. 자, news라든지 rumor라든지 innovation, 혁신이죠. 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말리 마, 어, 멀리 이동했는지, 자, 이런 것들을 측정하고 싶어 했어요. 과거엔 그랬어요. news라든지 그 다음 rumor라든지 자, innovation 이런 것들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멀리 이동했는지를 자, 과거에는 알고 싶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현재 자, 최신 흐름은 어떨까요? 자, 최신 흐름 한번 보도록 하죠. 과거에는 그랬다면 자, 요즘에는 아이디어라든지 심지어 감정 상태, 그 다음 컨디션, 자, 이런 것들이 전파될 수 있더라. 뭘 통해서? 사회 관, 어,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자, 과거에는 news, rumor, innovation이 얼마나 빨리 멀리 움직였는가를 조사했어요. 자, 최근에 나와서는 이런 것들뿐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 심지어 감정 상태, 그 다음 컨디션조차도 social network를 통해서 전파될 수가 있더라. 자, 이런 걸 결과를 보여준 겁니다. 자, 그래서 뒤에 증거가 나오죠. 이러한 종류의 contagion. 여러분, 여기서 contagion과 동의어는요, 뒤에 transmission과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류의 전달 또는 전염, 전염 좀 이상하죠? 전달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류의 전달에 대한 증거가 명확하더라. 여기서 증거는 바로 앞문장. 아이디어, 감정, 그 다음 컨디션이 social network를 통해서 전달된다는 자, 이 문장이 증거, 이 증거가 두 가지 제시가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자, 첫 번째는요. 자, studious 많이 봤죠? 공부 열심히 하다 이 말이잖아요. studious는 학구적인, 열심히 공부하는 이 뜻이거든요. 자, 학구적인 친구들과 친구들을 가진 학생들이 더 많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다음 많이 먹는 사람 옆에 앉은 diner들이 더 음식을 많이 먹더라. 자, 선생님은 이 두 문장을 보면서 어, 어떤 말이 떠올랐냐면 유유상종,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아, 맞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막 이런 말들이 좀 떠올랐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자, 공부 잘하는 친구를 가진 애들이 공부 잘하고 많이 먹는 친구 가진 애들이 많이 먹더라. 의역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자, 여기까지 끊어갑니다. 자, 이것은 왜냐하면 여러분, transmission 전파다, 전달이라는 의미라 했고요. reception은 전달했으면 받아들여야 되겠죠? 받아들이는 겁니다. 자, 생각이라든지 자, 행동을 전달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여기까지 주어가 되시고, 자, 중요하기 때문에 요 단어 자, 빨간 표시하겠습니다.
자, 더 강한 연결을 요구하더라. 무엇보다? 여러분, 여기서 릴레이와 동의어는요, transmit, 즉 전파하다예요. 아까 선생님 어, 처음에 말했죠. 되게 중요한 의미라고요, transmit이. 자, 릴레이와 동의어고요. 전달하는데 단순히 뭘 전달하냐? 편지 또는 물론 여러분 커뮤니케이션의 의사소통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전적인 의미로 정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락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정보 의미로 쓰였고요. 자, 특정한 그 취업 기회가 있다, 존재하다, 한다라는 정보 또는 어떤 서신. 자, 이것을 전달하는 것, 그보다 더 강한 connection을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앞에서는 공부 잘하는 애 옆에 있는 애들이 공부 잘하고, 많이 먹는 애 옆에 앉은 애가 많이 먹고, 자, 이렇게 났어요. 아하, 그러면 뭐 쉽게 이렇게 전파되고 받아들이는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삼 번을 지나서는 이렇게 전달하고 그다음 받아들이는 것은 단순히 그냥 뭐 편지 하나 찍 하고 전달하는 그법보다 더 강한 연결이 있어야 된대요. 자, 그렇다면은 그 이 삼 번 바로 요 문장 앞에 요거 두 개를 깔끔하게 연결시키는 그 어떤 그 어떤 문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주어진 문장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친구 옆에, 아, 공부 잘하는 친구 옆에 친구가 공부 잘하고, 더 공, 많이 먹는 친구 옆에 앉은 애가 더 많이 먹고, 자, 이렇게 그냥 어떻게 보니까 아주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냥 영향 끼치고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however가 등장을 하죠. 자, 아이디어와 행동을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벗어나서 전파가 안 돼요. 자, 그 이유가 뒤에 등장을 하죠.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렇죠. 더 강한 연결고리가 있어야 되더라 이 말이에요. 일면식 딱 한 번 얼굴 보는 사람한테 내가 영향을 못 끼쳐요. 아이, 나의 아이디어, behavior 못 전달합니다. 그 사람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 아이디어를 또 받아들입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왜? 뭐가 없기 때문에 더 강한 connection이 없어요. 그래서 더 강한 connection이 필요로 하는 거죠. 자, 뒤에서 이제 보충 설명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사람을 아는 것. 여러분, 단순히 사람을 아는 것의 예가 어디 나옵니까? 친구의 친구의 친구. 그 다음에 자, 삼 단계 거쳐서 떨어진 사람들. 그쵸? 자, 삼 단계 거쳐서 떨어진, 즉 그냥 얼굴이, 아, 그냥 얼굴 정도는 아는 거예요. 단순히 사람을 아는 것은 똑같지가 않아요. 자, 여기서 influence와 동의어가 transmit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사람들로 하여금 더 많이 공부하게 하거나 많이 먹게, 먹도록 influence 할 수 있다라는 것과는 같지 않다. 그렇게 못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 이하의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유명한 이제 속담이 등장을 합니다. 자, 직역을 하게 되면, 자, 모방은 가장 진지한 형태의 아첨이다. 자, 심지어 그것이 무의식적일 때조차도 그렇다. 여기서 여러분, 어, 모방이라는 단어에 한번 포커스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모방을 왜 합니까? 자, 그 사람이 아주 좋아서 모방을 하죠. 닮고 싶어서 모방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왜 그 사람을 모방을 할까요? 닮고 싶다 그랬죠. 자, 우리가 뭐 그냥 얼굴만 아는 사람 닮고 싶어요? 아닙니다. 자, 그 사람이 좋고 또는 그 사람을 존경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투라든지 성격, 그 다음에 아이디어, behavior, 행동, 자, 이런 것들을 닮고 싶고 그래서 모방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사람이 그 이 속담을 왜 들었습니까? 자, 모방은요, 그 어떤 아무 일면식, 그러니까 얼굴만 아는 그런 관계에서는 모방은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관계에서 일어난다고요? 친밀한 관계, 즉 여기 지문에 보면 stronger connection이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전파를 하고 누군가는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사람이 모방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stronger connection을 강조한 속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지문은 의미상 가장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위치가 삼 번의 위치가 되겠습니다.